여러분 안녕하세요. 빨간 맛 중국어 리자니입니다. 지난주 토요일 제가 집에서 늦잠 자고 있을 때 밖에서 갑자기 웅웅 소리 나요. 제가 무서워서 잠을 깼어요. 제가 전쟁 난 줄 알았어요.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그날 군사 연습이었대요. 이 상황을 제가 일기로 적어봤어요. 같이 볼까요? 첫 번째 줄. 早晨，我被战斗机的声音吓醒了。早晨，我被战斗机的声音吓醒了。早晨 아침이에요. 제가 전투기 소리에 놀라 잠에서 깼어요. 我被, 我는 저예요. 被 당하다, 당하다. 피동사 얘기할 때 그 피 한자는 被예요. 다음에 战斗机 전투기의 소리 的声音吓 놀랍다 醒了 깼어요. 네, 여기서 被 중요해요. 이따가 우리 포인트에서 한 번 더 연습할 거예요. 두 번째 줄. 我以为是战争爆发了。我以为是战争爆发了。战争爆发, 전쟁이 터졌다, 터지다. 이 뜻이에요. 以为 뭐뭐인 줄 알았다, 생각하다라는 뜻이고요. 그래서 이 단어 쓸 때는 보통 반전이 있어요. 그냥 생각 말고 잘못 생각했을 때 쓰는 단어예요. 그럼 그냥 생각하다. 认为,觉得 두 단어 많이 써요. 그리고 想또 쓰고요. 想는 생각하다 보다 보고 싶다, 하고 싶다 이 두 뜻으로 더 많이 사용해요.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세 번째. 其实是军事演习。其实是军事演习。军事演习 군사 연습이에요. 사실은 뭐뭐뭐, 其实 뭐뭐뭐. 네, 이것도 많이 써요. 예를 들면 사장님 다음 달 월급 올려준다고 말하셨는데 사실은 농담이었어요. 네, 사실은 농담이었다. 其实是玩笑. 재미없는 농담이죠. 其实是玩笑. 네. 포인트 부분이에요. 포인트 被 한 번 더 연습할 거예요. 被는 당하다. 한국어로 말할 때는 당하다 직접적으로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. 근데 그 뜻이 이미 문장 안에 담겨 있어요. 예를 들면 제가 방금 잠을 자고 있는데 당신 저한테 전화 왔어요. 그 전화 소리 제가 너무 시끄러워서 잠에서 깼어요. 이 상황에서 어떻게 말해요? 방금 刚才我被 제가 당하다 당신의 전화 소리 你的电话 네, 소리 단어고 들어가지 않아도 돼요.
吵醒了 시끄러워서 깨다. 我被你的电话吵醒了. 쉽죠? 이 부분에 대해 예문과 연습 문제 책 속에도 많아요. 네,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빨간 맛 중국어 리짠이었습니다.